안녕하세요. 김진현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일 편 말씀을 함께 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제이십일 편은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그 자기 신분을 왕이라고 밝히고 있고 다윗의 시라고 밝히고 있는데, 왕이 왜 내가 왕된 내가 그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왕이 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느냐, 하나님을 기뻐할 수밖에 없느냐에 대한 이유를 나열하고, 또 내가 왕이 되기 전까지 하나님께서 그 축복해 주신 축복을 열거함으로써 어, 사람들에게 또 이것을 읽는 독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은 왕보다 더 높은 분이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또 내가 왕이 되기까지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셨다 하는 것을 찬양하는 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왜 에, 기뻐하며 그를 사마르 찬양해야 되느냐에 대하여 그 몇 가지 이유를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일 절 말씀에 나오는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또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하는 거고, 이 절에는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은 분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한다. 또 주의 아름다운 복을 주시고 머리에 면류관을 씌워서 왕의 자격을 주셨다. 그 다음에 사 절 말씀 보면은 생명을 구했더니 어, 주시고 장수를 주시고, 그 다음에는 구원으로 영광으로 어, 영광을 크게 존귀와 위엄을 입혀주셔서 영원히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신다 하는 이런 논리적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형태의 신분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는 이런 것이 있다. 물론 비천한 자도 찬양하지만은 에, 왕도 찬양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시편 이십일 편에 어, 다윗이 자기를 왕이라고 표현했기 때문에 이건 아마 다른 사람이 대서한 거다 이런 논쟁이 많이 있었는데 어, 그건 시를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다윗이 자기가 이 곤고한 자가, 이 목마른 자가 이렇게 해서 제삼 인칭으로 표현한 시가 대단히 많습니다. 시편에 그 삼 인칭 인격을 사용하면서 표현한 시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은 시를 잘 알지 못해서 생기는 일이다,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신분을 빼면요, 여기에 있는 이제 다윗은 왕이라는 신분이 됐지만은 우리도 이제 일반적으로 어떤 성도가 되고 또 뭐 왕부터 비천한 자까지 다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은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그 이십일 절 표절에 보면은 למנצח מזמור לדוד, 이 מזמור라는 게 이게 זמר 찬양한다는 거거든. 찬양을 우리가 왜 하나님께 해야 되느냐 하는 이유를 밝혀주고 있다 하는 면에서 이 시편 이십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은 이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복을 주시는 일반 은총을 주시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된 그의 성도들에게 주시는 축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왕 같은 제사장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또 왕과 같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이렇게 해서 힘을 주시고 소원을 들어주시고 아름다운 복을 주시고 생명을 구했더니 장수를 주시고 존귀와 위엄을 주시고 지극한 복을 주셔서 기쁘고 즐겁게 하신다. 이렇게 할 때 굉장히 임팩트 있는 설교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약에 이제 다윗이 정말로 꿈꿨던 게 뭐냐면은 멜기세덱처럼 되는 거였거든요. 즉 멜기세덱은 예루살렘을 다스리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잖아요. 왕도 하고 제사장인데 다윗도 왕과 제사장직을 겸했던 멜기세덱을 본받고 싶었던, 멜기세덱처럼 자기도 왕이지만은 제사장 역할을 하고 싶었지만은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워낙 이제 그 레위 계통의 제사장이 강하기 때문에 그 왕과 제사장을 동시에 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이게 신약에 넘어오면은 우리를 보고 왕 같은 제사장이다 해서 신약의 성도는 왕도 되고 제사장도 된다 하는 이 신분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 왜 하나님을 זמר, מזמור 찬양해야 되느냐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을 쭉 불러주시면 큰 은혜로운 말씀으로 진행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자, 히브리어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 있는 분은 펴시고, 제가 이제 화면을 읽다 보면 넘어가 가지고요, 조금씩 다섯 절씩 잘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은 למנצח מזמור לדוד, 이것은 다윗의 시고 인도자를 부르는, 따라서 부르는 노래다 하는 것은 지난번에도 설명을 했거든요. 이 절 말씀 보면은 יהוה 여호와 אדוני בעוזך ישמח למלך, 여호와여 당신의 힘으로 인하여 왕이 기뻐하며, 그렇죠. ובישועתך 당신의 구원으로 인하여 מה יגל מאוד 얼마나 기뻐하고 찬양하는지요, 이렇게 하죠.
에, 야겔라는 것은 shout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얼마나 찬양하는지요 해서 이거 보면 마흐 야게일 메오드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약간 평서문으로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리다 이렇게 됐지만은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은 비슈트 בישועתך 당신의 구원으로 인하여 מה יגל מאוד 얼마나 기뻐하는지요 <laughs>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영어 성경을 보면은 how 이렇게 했죠, 그죠? How great shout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그의 힘, 그의 힘과 그의 구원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힘은 한도 끝도 없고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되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삼 절 말씀 보면 תאוות לבו נתת לו. 어, תאוות는 소원입니다. 간절한 이 목마름, 그 마음의 소원을 주셨다. 그에게 주셨다. 소원을 이루어 주셨다 하는 거고요. בארשת שפתיו 입술에 구함을, 입술에 구하는 것, 입술이 간구하는 것을 בל מנעת 거절하지 않으시고 주셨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מנעת라는 것은 거절하다. 거절하지 않고 발이니까 거절하지 않고 그에게 주셨습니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의 마음의 소원도 이루어지시고 또 입술에 구하는 것도 이루어지시기 때문에 에베소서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능히 넘치도록 풍성하게 해주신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이제 우리에게 לבו שפתיו 하는 거죠. 마음의 소원과 그 입술의 구함과 입술의 간정을 간절한 것들을 구하는 것들을 거절하지 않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חיים שאל ממך נתת לו 그랬어요. 생명을 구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셨다. 아마 어, 다윗이 여러 번 위기를 당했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 날 살려달라 했을 때 그에게 하나님이 נתת 또 주셨죠? 예, 주셨고 그 다음에 אורך ימים לעולם ועד 해서 영원한 날들을 주셨습니다. 긴 날들, 긴 날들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셨습니다 하는 거죠. 영원한 장수를 주셨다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되어 있는데 에, 생명을 구했더니 주신 것만 해도 고, 고마운데 긴 더 생명의 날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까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 하는 거죠. 여기 이제 샬 나탄 하는 구조가 나오죠. 샬 나탄. 구하니까 하나님이 주셨다. 그 마음의 소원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다 하는 그런 게 되고, 입술에 구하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גדול כבודו, 그 영광이 크죠. בישועתך, 그 구원의 영광이 크고, הוד והדר라는 것은 존귀와 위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거는 같이 나오죠. הוד והדר, 존귀와 위엄이 תשבח עליו, 위엄으로 그에게 입히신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주신다. 그러니까 이 שאל חיים שאל이잖아요. 생명을 구했는데 생명을 주신 것도 감사한데 장수도 주셨고 큰 구원의 영광도 주시고 존귀와 위엄도 주셨다. 존귀와 위엄으로 옷을 입혔다 하는 것은 존귀와 위엄을 거기 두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함에 얼마나 많은 복을 주시는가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כי תשיתהו, כי תשיתהו, ברכות לעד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하나님이 영원한 עד, ברכות, 큰 축복을 주시고 그에게 얹어 놓으시고 תהדהו, תהדהו בשמך את פניך 그렇습니다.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한다 하는 거죠. תהדהו בשמך, 이것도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에, 즐겁고 기쁘다 할 때 그 당신의 얼굴 앞에서 즐겁고 기쁘게 하십니다. 영광을 영원토록 큰 복을 주시고 영광을 주신다. כי המלך, 아이고 팔 절, 팔 절 보겠습니다. 팔 절에 כי המלך בוטח באדוני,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기 때문에 ובחסד עליון בל ימוט 그랬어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기 때문에 에, 헤세드로 인하여 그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בל 이모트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죠. תמצא ידך לכל אויביך, 당신의 오른, 당신의 팔이 모든 원수를 찾고 ימינך תמצא שונאיך, 당신의 모든 미워하는 자를 찾습니다. 그죠? 찾아가지고 이들은 어때요? תשתהו, תשתם בו כתנור אש. 그랬어요. 이건 풀무불 속에 לאת פניך, 당신 앞에서 풀무불 속에 던져버리고 אדוני אפו יבלעם, 그들을 분노 가운데서 멸망시켜 버립니다. 그죠? תאכלם אש, 불이 먹어버릴 것이다. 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한없는 은혜를 주시지만은 원수들을 발견해가지고 불 속에 <laughs> 던져내니까 그들이 불을 다 먹어버리죠. פרי מארץ, 땅에서부터 그의 열매들이 תאבד 죽고, 이거 פרי를 후손으로 번역할 수도 있죠. בזרעם, 그들의 자, 짤 씨들이 מבני אדם, 다 아, 사람의 아들들의 씨들이 다 תאבד 멸망합니다. תאבד 했으니까 히필, 아, 참, 이 강조형에 대해서 멸망하고 멸망할 것입니다. 뭐 이렇게 쭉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십사 절 보시면 רומם אדוני בעוזך, 여호와를 능력 안에서, 당신의 능력 안에서 높인다. 높임을 받으소서. 높입니다. אדוני 하나님을 בעוזך, 당신의 권능 안에서. 해서 이제 맨 처음에 אדוני בעוזך, עוזך, 우, עוזך 나왔잖아요. 그죠? עוזך 나왔는데 이게 그 처음과 끝을 해서 이제 요게 그 inclusion을 이루고 있죠. נשירה, נשירה 우리가 노래하죠. ונזמרה 찬양하는 거죠. גבורתך, 당신의 권능을 찬양하고 노래하겠습니다 하는 요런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하나님을 우리가 왜 찬양해야 되느냐? 찬양의 이유가 보통 일 절에 나오고 어, 쭉 연결되는 시도 있고, 아니면은 표제부에 나와가지고 바로 붙는 경우 일 절부터 표제부에 자마르가 나오고 미스모르가 나오고 바로 일 절부터 찬양의 이유가 나오는 시들이 있는데, 이 시는 에, 표제부 나온 다음에 바로 일 절부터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나오는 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입술의 구함이나 마음의 소원을 거절하지 않는다. 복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존귀와 위엄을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참 사람이 가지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 많은 환난을 당했잖아요. 근데 다윗의 인생을 돌아봤을 때 결국은 이와 같은 축복을 주신 것이다 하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이 하나님 주시는 이 시편 이십일 편의 복이 이 방송을 들으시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백성들을 살리려고 노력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감사합니다.